여러분은 요즘 갑작스런 자금이 필요할 때 어떻게 해결하시나요? 급한 자금이 필요할 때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 사실, 휴대폰만 있으면 대출 기록 없이도 급전을 마련할 수 있는 점 알고 계셨나요? 심지어 연체가 있거나 무직이어도 가능하답니다. 이런 금융대안이 있다는 건 사실 꽤 유용한 정보죠. 하지만 주의하셔야 할 점이 있어요. 왜냐하면 요즘 유튜브에 누구나 5분 내 승인이라는 달콤한 문구로 광고하는 업체들 중에는 터무니없이 높은 수수료를 요구하는 곳이 많거든요. 바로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방법은 휴대폰 소액결제 한도를 현금으로 바꾸는 소액결제현금화 방식인데요. 불법 업체에서는 100만 원을 현금화하는데 30만 원 이상까지도 수수료로 빠지는 사례도 많다고 합니다. 지금부터 제가 알려드릴 방법을 놓치시면 불필요한 수수료 폭탄 맞을 수도 있으니 잠깐만 집중해주세요. 제가 이용해보고 추천드리는 방법은 간단해요. 정식 등록된 안전한 공식업체를 통해 상담받고 직접 상품권을 구매 판매하면 된다는 거예요. 이런 방식으로 진행하면 타 불법 업체들과 달리 수수료를 5에서 15% 수준으로 크게 줄일 수 있답니다. 상담만 받아보셔도 내 휴대폰 한도로 이자를 얼마나 절약 가능한지 알게 되실 거예요. 상담 이후의 진행 방식도 간단합니다. 휴대폰 결제 시스템으로 상품권을 충전한 다음 공식업체의 전문 상담사가 안내해주는 최저 수수료의 상품권 매입업체에 판매하고 수수료로 이득을 챙기는 방법인 거죠. 공식업체를 통해 거래하면 혹시 모를 문제들도 전문 상담사의 도움으로 빠르게 해결할 수 있어 더욱 안전하고 신속히 진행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런 방식으로 진행한다면 현금 입금까지 한 번에 이루어져 거래 시간이 많이 단축된다는 점도 또 하나의 장점도 있죠. 급전이 필요하신 분들, 특히 무직이나 연체로 금융권에서 거절당하신 분들도 고정 댓글의 링크를 통해 부담 없이 문의해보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돈을 지키면서도 필요한 자금을 마련할 수 있도록 제가 항상 도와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알찬 금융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현명한 금융생활하세요.